틸란!
네, 많이들 키우지.
음, 어,
가장 무던한 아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도 키우기도 괜찮고 물에만 담가두면 잘 크니까 분위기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음. 보통은 요거 위에 것도 따로 팔잖아, 그치?
음. 이 위에 음, 붙여놓은 거예요.
근데 요건 이제 붙여놓은 거야, 세 개를?
좀 지나면 한 오월 지나고 그러면 얘도 보라색 아니면 핑크색 꽃이 피는 애라 꽃 피면 되게 예뻐.
음, 아,
그리고 이 온도가 해를 잘 받고 온도가 이제 올라가고 할수록 여기가 색깔이 더 빨개져요.
음,
햇빛을 잘 받아야 또 꽃이 피니까.
음.
그리고 틸란도 꽃 펴요.
아, 그래요?
응. 꽃 핀 애가 몇 개 있어요. 보여줄게요. 보면 요 조그만한 아이가 꽃이에요.
아, 아, 이게 꽃이구나.
<laughs>
<laughs> 모르는 사람이 보면 꽃인지도 모르겠어.
나름 또 꽃이 막 피면 예쁘답니다.
음, 진짜 모르는 사람이 보면 꽃인지도 모르겠어. 너무 꽃이 작아가지고. 근데 이쁘긴 하다.
실내에서 아무래도 키우면 꽃을 보기가 좀 어려운데, 음, 햇살이 좋고 온도가 좀 올라가고 하면 꽃을 이렇게 피워요.
아, 햇살이 좋은, 음,
또 꽃 피면 아침에 물 주고 하면 정말 예뻐.
음,
음, 귀엽죠?
그런 또 매력이 있군요.
네네.
얘는 잎이 소나무처럼 그렇게 되네.
<laughs> 이름도 석송이에요.
아,
되게 매력 있는 것 같아요. 축축 늘어진 게 색깔도 이쁘고 분위기 연출하는데 좀 아기자기하고 여러 가지 종류의 식물들 연출하는 것도 좋지만 요런 좀 약간 포인트가 될 만한 애들 하나씩 연출해줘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음, 음, 독특한 것 같아.
너무 예쁘죠? 그리고 끝에는 보면 아라우카라 같다?
음, 음, 음.
그치? 너무 예뻐. 않아요?
어, 이거 진짜 독특해.
어, 나 너무, 너무 매력 있어서 음, 안 살 수가 없었어요.
파마머리 같기, 어, 되게 예쁜 웨이브 머리.
얘는 이름이 세로그라피카라는 아이인데 너무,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이건 뭐, 아,
공간 연출할 때도 되게
음,
포인트도 되고 풍성한 느낌이 들 것 같아서 한번 얘는 처음 이제 시도해보는 아이라 환경은 조금 알겠는데 성장 속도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한번 키워봐서 어느 정도 성장 속도가 되는지, 그리고 번식은 어떻게 하면 좋은가 이런 것도 한번 알아가면서 배워보려고요.
음, 음.
근데 얘는 양양이랑 달콩이가 좋아할 것 같아요.
음. 맛볼 것 같아?
어, 막 건, 건드려보고 그럴 것 같아요.
음.
걱정돼요.
그래서 예쁘죠?
어쩔 수 없지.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제 행잉으로 많이 하는 애 중에 색깔 자체가 좀 달라서 예쁠 것 같아요.
음,
다른 식물을 돋보이기도 하고 자체적으로도 예쁠 것
음, 음.
같아요.
어머!
이오난사하고 비슷하게 이렇게 새순이 돼서 이렇게 얇게 나왔다가 밑으로 갈수록 되게 두꺼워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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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리고 끝에가 웨이브 가죠.
음,
어, 이게 제일 독특한 것 같아.
예쁜 것 같아요. 되게. 좀 이렇게 독특하고.
음.
이번 아이들은 행잉 중에서 되게 매력 있는 것 중에 그 립살리스 종류들이 되게 종류가 다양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중에 예, 너무 예쁘죠.
그거는 거미줄처럼 생겼어.
이름도 스파이더. 너무 예쁘죠.
아, 진짜?
음.
음, 어쩐지.
우리 죽선생이 특징적인 걸 잘 봐.
음,
<laughs> 너무 뭐랄까 어, 되게 매력 있어 식물이.
음,
그래서 스파이더라는 아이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중간중간에 이렇게 나요. 이렇게 마디마디마다.
아, 이렇게 연결이 되는구나.
음, 되게 독특한 것 같아요. 예쁘죠? 음, 그래서 되게 예쁜 아이예요.
독특하네.
그래서 얘는 두 개 샀어.
음, 하나 집에 갖다 놓게?
왠지 하나만 두면 외로워 보여서 네, 두 개를 서로 약간 길이감이 틀린 애로 연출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았어요.
<laughs> 그렇습니까?
그래갖고 이거 두 개.
음,
두 개가 조금 느낌이 달라. 그치?
음, 그러네.
요거는 달콩이가 딱 좋아하게 생겼죠.
그렇지.
응.
어,
우리 달콩이가 아주 좋아하게 생겼어.
음.
엄마한테 맴매 맞을 욕심이지. <laughs>
맛을 자주 보겠네.
팝아이.
파바이?
이름이 팝아이.
오,
작명을 어느 분이 하시는지는 모르겠으나 나름
음, 끝부분이 진짜 독특하네.
음, 너무 예쁘지.
음,
그리고 나름 여기가 오동통통통통통통.
이게 약간 뭐라 그러지? 선인장 같기도 하고, 연필 선인장 같은 느낌도 있는데?
음, 음.
그치?
그리고 립살리스 종류는 꽃이 약간 풍선처럼 좀 피는 스타일의 애들이라 딱 틀려요.
음,
이렇게 새순 이렇게 난 거랑 꽃이 올라오는 거는 나중에 꽃 피게 되면 그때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네. 너무 기대됩니다.
바닷속에 산호 같기도 하고 너무 매력 있는 것 같아요.
음, 여러 가지 느낌이 같이 있네.
음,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이 행잉식물만 전문적으로 파는 화원에 갔는데 아,
화원을 들고 오고 싶었지.
어.
<laughs>
보통 립살리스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요런 애로, 얘는 정말 키우기도 너무 무던하고 좋은 거.
음.
한여름이 됐던 한겨울이 됐던 어느 정도만 맞춰주면 잘 자라더라고.
근데 느낌은 우리 연필선인장을, 연필선인장이 이렇게 쭉쭉 늘어지는 느낌인데 잎도 비슷하게 나고,
응.
비슷하게 나고, 엄청, 음.
파티오라금하고 되게 비슷하지. 응. 근데 얘는 단지 늘어진다.
어. 이 카메라 안에서 지금 이 립살리스는 흑인 레게 머리 따놓은 것 같은 느낌이야.
아, 배경음악으로 좀 깔아볼까요? <laughs> 여기에 얼굴 그려도 귀엽겠다.
음.
어, 한번 해볼까? 재밌네. 그래서 얘가 있고, 아까 봤던 애랑은 살짝 얘는 좀 뭐랄까 각진 느낌이지.
어, 각이 졌네.
얘도 립살리스.
음, 같은 듯 다른 느낌?
응. 트레맘이라는 아이예요. 근데 얘도 보면은 희한한 게 맨 위에 새순이 빨개.
음, 어, 되게 붉은 빛으로 올라오네.
음. 그래서 이게 원래 새순이 이런 건 아닌 것 같고, 얘는 해를 좀 많이 받고 하니까 색이 좀 빨개진 것 같아.
아,
얘도 되게 매력있죠. 일반적인 애하고 비교해보면, 그치?
음, 음, 그러네.
매력이 달라. 선적인 느낌이야 비슷한데 느낌 자체가 틀리니까.
<laughs> 얘가 조금 더 개구쟁이 같은 느낌이야.
립살리스 마지막이에요.
아, 나 얘 너무 예쁘더라. 처음 봤을 때부터 너무 예뻤어.
예쁘지? 이거 빨개갖고 나 너무 예쁜 거야.
아, 음, 선인장인 줄 알았는데 이것도 립살리스 종류구나.
응. 슈도라는 아이예요.
음, 음, 잎이 진짜 예쁘다.
너무 매력 있는 거야. 음. 그래서 가구나 이런 데 배치해두면 너무 예쁘더라고.
음, 음,
그치? 그냥 공중에서도 예쁜데 무언가의 오브제라든지 아니면 토분이라든지 이런 거하고 색깔이 너무 잘 어울려.
음, 진짜 예쁘네.
음. 그리고 좀 얘는 좀 자유분방해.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laughs> 이 아이도 슈도. 얘는 너무 예쁘지?
음, 음.
새로운 아이가. 오늘도 닭들은 우렁차네요. <laughs>
<laughs> 아까 한, 한 놈 튀어나와서 도망쳤더만.
잡혀서 억울한가 봐.
어, 되게, 어, 쇼생크 탈출처럼 <laughs> 열심히 <laughs> 작전을 짰을 텐데.
안타까워라.
어, 어, 얘도 너무 예쁘다.
어디서 많이 봤죠?
음, 맞아요.
피시본이에요.
음. 근데 피시본이 이렇게, 이 피시본을 이렇게도 키우는구나.
음.
음,
얘도 이렇게 늘어뜨려서 키우니까 또 나름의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네.
우리가 키우던 애 같이 보여줄까? 잠깐만요. 새로 순이 하나 나와서 너무 좋아했는데 계속 이렇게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이렇게만 자라다가 하우스에 왔더니 봐봐, 위에 확 달라지지.
음. 그니까. 그니까 이게 너무 신기하더라.
그 환경이 중요하기는 한 것 같아. 로카 놀러 왔자요. <laughs> 후야야 내려줘?
<laughs>
내려줄게. 기다려. 다시 줄게.
아,
얘 나타날 때마다 상처가 하나씩 생겨.
어디 가서, 너 어디 가서 얻어맞고 다니는 거야?
뭐, 뭐하고 다니나 모르겠어. 그래도 손님인데 대접을 해드려야지. <laughs> 어이샤샤. 옳지. 아이고 잘 먹었다.
아이고, 잘 먹었다.
어이구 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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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구. 오예예예예예예예예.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음, 음, 음. 기분 좋지. 맛있는 것도 먹고. 아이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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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좋아.
우리 로카 볼 때마다 살찌는 거야. 뚱냥이 돼가고 있어. 응. 이제, 이제 양양이보다도 뚱뚱한 것 같아.
이제 가는 거야?
떠나시는 나그네.